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입니다.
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좀 예쁜 곳에 왔어요.
어, 네. 그러니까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하나씩 골라 먹는 그런 맛이 느껴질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나실은 오늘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하시는 점원 느낌으로.
<laughs> 네. 아, 근데 한 가지가 없어요.
뭐가 없나요?
일하시는 분 다 모자 쓰고 있잖아요.
네.
그죠?
아하, 그래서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좀 저한테 어울리는 모자 한번 골라볼까 합니다.
성수동에는 파라마운트 피커스 오프라인 매장에 나와 있는데 인스타를 예전부터 팔로우하고 있어가지고 구매를 몇 번 한 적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음. 네. 오.
그래서 네, 론나 방송 때도 몇 번 쓰고 나갔었고.
어, 진짜요? 오. 정리도 깨끗하게 잘 됐고 하니까 많은 여성분들이 와서 구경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저희 매장에 있는 물건들 보시고 얘기 나눠주시죠.
그러니까요. 아, 못 보셨어요?
저도 못 봤어요.
아, 그래서 아까 나한테 왜 먼저 보냐고 뭐 하세요? 라고 물어봤구나. <laughs> 이거 론님이 전에 들고 왔던, 네.
어, 맞아요. 제가 저번 라이브 때 들고 나왔던 엘엘빈 백인데 보통 엘엘빈 오리지널하게 나오는 칼라 조합입니다.
파랑이. 아, 클래식한.
이렇게 캔버스에 칼라 들어가 있는 거, 그레고리 백도 가지고 계시고.
네. 음. 어, 이거 되게 귀엽다. 나 오늘 컨셉이랑 좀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네. 원래 핑크가 아니고 이염이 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너무 귀엽다.
잘 어울려요.
제가 이제 골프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어, 네.
골프 할 때 이런 모자들 여러 개씩 구비해놔가지고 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 골프 모자가 있어요. 여기 항상 보면 솔드 아웃 되더라고요.
곳에 가야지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 친구들도 가면 티셔츠라든지 모자를 꼭 사오더라고요.
어. 어, 현장 구매를 하셔야 되는 기념품이다 보니까 보통 사람들은 못 가잖아.
음. 네. 내가 못 사잖아. 아는 척 한번 해볼 수 있는 <laughs> 유에스 오픈 나간 것 같은 느낌으로. 나 얼마 전에 골프 치고 왔는데 좀 잘 쳐가지고 기분 좋거든요. 어머, 매의 눈이야, 매의 눈.
제 눈에 띄는 게 이거 뭔지 아시겠어요?
어...
이거 약간 아재 개그인데 아이비엠.
아이비엠 그거.
음, 그거.
그거.
그거. <laughs> 컴퓨터 회사인데 어, 언어 유희를 한 거죠.
네. 아.
네.
네.
아, 아재 개그 안 먹히네.
쉽지 않네요.
쉽지 않네요.
네.
대도시마다 큰 대표 나이키 매장이 있잖아요. 서울 나이키 가면은 나이키 서울 제품이 있고, 일본 가면 나이키 재팬 제품인데 혹시 미국은 주마다 나오는 상품인가요, 이게?
음. 네.
조지아 주립대학교, 그러니까 대학 내에서 이제 굿즈처럼 나이키가 콜라보해서 파는 제품.
아, 기억 아닙니다.
음. 의미가 있또.
의미가 있네.
음. 얘도 뭐 켄터키 있고.
어, 그러니까요. 각각의 의미를 찾아가는 재미가 있네요. 또 재밌는 거 발견했어.
음.
미국에 가면은 랄프 카페도 있고 레스토랑도 있는데 거기서 이제 파는 제품인가 봐요.
아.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흰색에 빨간색 글씨로. 어, 네.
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색깔. 뭐 진짜.
본인의 차가 랜드로버야. 그럼 이거 사야지.
아, 랜드로버를 타고 내렸는데 랜드로버 모자를 쓰고 있어?
어. <laughs> 아, 아, 좀 과한가요?
그렇게까지 라임을 맞춰야 되는 건가? 네, 할 수 있죠.
주식 좋아하시면 이거 사야지. 나스닥.
아, 음.
<laughs> 아, 여긴 테니스다. 저는 윔블던 가봤어요.
아, 그래요?
네, 예전에 헤디스에서 일할 때 윔블던 콜라보 라인을 제가 담당했었는데 윔블던 갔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갔다 왔죠.
음.
뭐 제 평소에 윔블던 갈 일이 있겠습니까? 옷도 많네요, 여기 보니까.
음.
파타고니아. 제가 얼마 전에 방송 보다가 일본 현지 분한테 들었는데 일본에서는 파타고니아를 새 거를 사서 입으면 회사원 폐알못 느낌이고, 어, 일본이 워낙 빈티지 강국이잖아요.
음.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일본 분들이 파타고니아는 반드시 빈티지로만 구매해서 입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이거 너무 예쁘다.
그쵸?
이거 내가 좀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실님 사이즈인 거 칼라 조합이 너무 이쁜데?
음. 저도 보면서 어, 이 론님이 이거를 어, 내가 마음에 드는 컬러를 골라주셨네?
음. 제가 딱 독수리의 눈을 뽑지 않았습니까?
여기 또 핑크도 있고. <laughs> 음.
어, 저, 아노락 스타일 이런 플리스 제품은 되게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쵸, 그쵸.
아노락 제품은 또 아는 사람만, 파타고니아 좋아하시는 분들만 입으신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간절기에 입으면 아노락 너무 좋거든요.
어...
안쪽으로 뒤집어 입으면 화려한 주황색 색감으로 입을 수 있고 겉으로는 살짝 카라에 이렇게 포인트 칼라 주면서 할 수 있는 제품.
음? 나 이 컬러구나. 예.
이런 칼라 조합이 안 나오는 제품도 있고 제품 자체가 단종된 애들도 있고 안에 플리스 색깔이 너무 이뻐요.
그쵸, 그쵸.
쨍한 이런 초록색 어려워요?
뭐, 뭐 어려워. 음.
되게 이쁜데 이런 거. 요런 칼라 조합이 파타고니아의 약간 시그니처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아.
아까 그 제품을 뒤집어 놓은 것 같아요.
응.
뒤집으면 약간 요런 느낌이 납니다.
아.
귀엽죠, 얘도.
네, 귀여워요. 응, 응.
파란색에 하늘색 조합. 대학 후드티들도 있고 이런 거 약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패션에 관심 없는 듯 무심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
론님이 이런 거 입은 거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집 앞에 맨날 입고 다니는 스타일인가요?
아, 이거 집 앞에 커피숍 갈 때 딱 모자 쓰고 입을 것 같은 스타일.
모자 쓰고? 어.
요것도 보니까 엘엘빈 제품이더라고요.
어, 그러네요.
예.
어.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범용적으로 인기가 가장 많은 랄프로렌이랑 나이키 이런 제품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나실은 골프 좋아하시잖아요.
네.
골프 치시는 분들이 원래 많이 입던 자켓이라서 활동성도 좋고 이런 컬러는 또 잘 안 나오는 컬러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론님 요런 색깔 은은한 하늘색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어? 바바리안이 있네?
바바리안은 캐나다 브랜드로 알고 있고요.
캐나다 브랜드예요? 그럼 일본에 있는 바바리안은 뭐예요?
일본 편집샵들이랑 별주를 많이 진행을 해서 사실 한국에서도 그것 때문에 인지도가 높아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캐나다 브랜드라는 건 저 처음 알았는데, 왜냐면 일본 잡지에서 많이 다뤄서 일본 브랜드인 줄 알았어요.
아. 들어가 있고요.
이제 어, 여름에 입어도 시원해 보이는, 오늘 더운데도 제가 이렇게 팔 걷어 입어서 반바지랑 착용을 했듯이 이런 것도 가을 겨울에만 입지 마시고 여름에도 롤업해서 반바지랑 입으면 되게 멋스럽거든요.
시원하게. 음. 음.
밑에 폴로 제품이 있어서 위에 폴로 모자들을 같이 놔두신 것 같아요.
음. 되게 화려하다, 여기는.
음, 엘엘빈이 customize 서비스를 하거든요.
아.
전에 들었던 사람 이니셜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개인적인 느낌 느낄 수가 있죠.
네. 이런 거 하면은 H 하면 홍 같잖아.
어, 그러니까요. 혹시 뭐 영어 이름이 캐롤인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크리스마스에 태어난 사람 뭐 이런.
그렇죠. 여름 휴가 때 되면 되게 귀엽겠다. 반바지랑 뭐 청바지, 면바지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구비를 하고 계시고, 폴로 쪽에서는 가장 인기 많은 게 이 옥스포드 셔츠류 칼라별로 다 가지고 계시네요.
음, 가방도 멋있다. 론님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는 이제 거의 칼라별로 다 입죠.
<laughs> 너무 예쁘다.
약간 터콰이즈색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런 약간 민트색 옥스포드는 폴로 아니면 사실 좀 보기가 힘든 그런 컬러여서 이런 컬러 셔츠도 괜찮습니다.
아. 음.
이 티 되게 특이하다.
등대?
등대가 이렇게 내가 뭐 후배들에게 앞길을 비춰주는 선생님이다.
어머. 앞길을 뭔가 이렇게.
뭐 그럼 이 티 사야지.
와, 의미부여 장난 아니네요, 오늘.
아, 아 근데 빈티지 티셔츠는 제가 이제 어거지로 의미부여를 하긴 했는데 퍼스널적인 거랑 관련 있는 티를 사시는 게 되게 좋아요.
<laughs> 나의 이야기?
그런 게 재밌고 너무 나랑 상관없는 티를 사는 것보다는 나실은 입으셔도 귀여울 것 같아요.
뭔데요?
티거.
어머!
저는 제일 좋아해요. 피글렛.
아, 피글렛.
음.
피글렛은 아닌데 푸오티는 있어요.
아, 푸. 아, 빨간색 푸티.
푸오티.
와.
하와이안 셔츠, 화려한 패턴의 셔츠는 꼭 하나 구비해 가셔야 됩니다.
음. 완전 장난 아니다. 이거 론이 너무 잘 어울려요.
저요? 저 뭐 다 잘 어울리죠.
응. 그렇구나. <laughs> 음.
<laughs> 요런 꽃무늬 패턴이 가장 노멀한 패턴이고, 하와이안 셔츠도 남들이 잘 안 입는 칼라 좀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음.
뭐 검정이라든지 요런 브라운이라든지 화려한 패턴을 조금 눌러줄 수 있는 칼라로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다른 분위기 내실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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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멋쟁이신 분들이 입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이게 가장 기본.
기본.
예.
여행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자주 입잖아요, 이런 거.
예.
네.
입문용으로 많이 노멀하게 선택하시는 게 레드 칼라.
어.
평소에 입기 힘들잖아.
아, 그쵸.
딱 휴양지 놀러가서 입으면은 너무 잘 어울립니다.
음. 그치. 사진 잘 나오고.
찰떡입니다. 쨍하게 잘 나오고.
음. 초록 색깔도 예쁘다.
나실린 픽 초록색.
음. 귀여운데요?
요트 타러 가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또 수트를 만드셔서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아,
나랑 요트 타러 가실 분.
흔하지 않은 칼라인데 어, 호텔에서 짐 풀고서 옷 갈아입고 나오잖아요.
아마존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나 혼자 약간 이런 칼라의 하와이안 셔츠를 입고 나왔다.
어. 어.
그러면은 친구들의 질투?
질투? 어.
질투를 살 수 있는 거지.
부러움에 의해서 질투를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입니다.
질투에 익숙합니다, 저.
네, 아, 네.
어, 여기 다 골프 모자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음, 귀여워. 물고기 잡으러.
네, 낚시 좋아하는 분들, 오토바이 좋아하시는 분들, 할리 데이비슨, 네, 테니스 좋아하시는 분들, 네, 그렇죠.
유지, 이거, 아, 오토바이 줄, <laughs> 아니, 네. 지금 아, 테니스 좋아하는 분들. 각자의 취향을 그냥 여기서 다 골라갈 수 있는 거네.
음, 내가 만약에 커피빈에서 일한다. 그럼 이거 사야지.
아! <laughs> 이거 다 하나하나 들춰보려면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빈티지 샵에 올 때는 손품 팔 생각하고 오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너무 귀여운 모자가 여기 있어요.
그때 반하셨어요?
짜잔. 최애 햄버거 브랜드가 맥도날드거든요.
아, 진짜.
맥도날드 빅맥. 저의 영원한 클래식입니다.
그냥 빈티지만 봐도 론님의 성격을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빈티지는 절대 유행템을 따라서 하시면 안 돼요.
아, 돌리고 돌리고.
그리고 뭐가 있나 볼까요? 어? 어?
나.
저 전에 파라마운트 피커스에서 미셸린 모자를 구매를 했거든요.
응. 네. 아.
왜냐면은 저랑 비슷해서. 저 쓰고 나온 영상도 있어요. 통통하신 분들이 이런 모자 쓰고 다니면 너무 귀엽잖아요.
네. 오늘 근데 옷 착장하고 좀 어울려요.
어, 그러네. 오늘 입은 착장이랑 칼라가 잘 맞네.
음, 음.
어, 요것도 칼라 조합이 되게 이쁘다. 오늘 제가 입은 옷이랑 좀 어울리죠?
오늘 어울려요.
네.
베이지랑 블루랑 오렌지.
짠.
오.
이쪽은 약간 새 제품이네요. Deadstock.
Deadstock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네.
미국 내에서만 유통되는 제품이어서 네,
아, 유통, 미국 내에서, 어,
아.
소비자들의 니즈가 있어서.
한번 쫙 뽑아주신 거구나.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없는 미국에서만 유통되는 제품들 쭉 봤죠.
음. 어떻게 대강 쑥 봤죠? 음.
근데 너무 궁금한데 이 이제 가게를 운영하시는 매니저님을 모시고 저희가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 어서 오십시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라마운트 피커스를 운영하고 의류에 대한 전반적인 디렉팅 그리고 비주얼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는 최광민이라고 합니다.
음. 네. 와.
인스타에서 요 오프라인 샵 오픈 소식을 들으면서 이 이미지를 봤는데 직접 그리셨다고요.
네. 오.
깜짝 놀랐어요.
오. 아, 혹시 본인이세요?
네.
가운데?
아니요, 대표님을 제가 <laughs> 약간 미화해서 하나의 세계관을 만든 건데
<laughs> 아. 아, 네.
어, 네, 네.
네.
완성된 매장의 모습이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상상을 해서
음. 음, 음.
가게 전체적인 이제 컨셉은 어떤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는 일단 매주 백 개 이상의 모자가 새롭게 입고되고
오.
매주요?
네, 판매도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샵이라서 제품의 순환이라고 할까요?
아, 네.
음.
오실 마다 웬만하면 새로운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아.
올해 일월부터는 저희가 의류 쪽으로도 좀 영역을 확대해서 좀 더 편안하게 쇼핑할 수 있는 분위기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아, 깜짝 놀랐어요. 일주일에 백 개씩 새로 들어온다고 하니까.
음, 쌓여만 가는 줄 알았는데 빨리빨리 나간다고 하니까 되게.
그러니까 쌓이는 것도 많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바잉을 안 한다거나 뭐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닌가요? 어, 네네.
아.
쌓였으니까 있는 것부터 먼저 팔자 이런 태도가 아니고
음.
음.
계속해서 뭔가 새로운 물건을 업데이트하고 고객님들한테 고여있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샵에 와서 되게 특이한 거를 발견한 게 있어요.
네. 음.
샵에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어요.
입고와 동시에 제품의 케어를 진행을 하는 기능도 오프라인 스토어에 탑재시키고 싶었다는 게 이제 처음 저희 생각이었어요.
어. 아.
음.
그래서 바닥의 색깔이라던가 조명의 톤도 세탁기가 들어가기에 적합하게끔
음.
아.
인테리어 디자인을 했고 모든 의류 모자를 다 케어를 하거든요.
네. 모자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세탁법을 잘 몰라서 모자 전문 세탁소에 맡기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개당 세탁 비용이 삼만 원씩 해요.
아. 네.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집에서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음.
다이소에 가시면 원통형 세탁망을 팔아요. 양말용, 뭐 속옷용 한 두 겹 정도 싸서
아.
네.
좀 더 폭신폭신하게.
아, 두 겹. 그럼 두 개를 사야 되겠네요?
네, 이 크기일 때 저희는 두 개를 넣거든요.
아.
같은 색으로 넣으시는 게
그렇죠.
음.
좋고요. 세제랑 섬유유연제 그리고 저희는 소독액까지
어,
음.
넣어가지고 돌리는데 찬물로 돌리셔야 되고요.
소독액도, 네, 찬물로.
음.
건조기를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면 소재 제품만,
네.
네.
나일론 소재라든지 혹은 이 안감에 이런 기능성 소재인 제품들 같은
음.
어, 네, 그렇죠.
경우에는 이렇게
음.
스포츠용으로. 네네.
코팅처럼 다른 소재가 덧대어져 있어요.
어.
소재별의 수축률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어, 그렇죠.
아.
다르기 때문에 울거나 일어날 수가 있어요. 자연 건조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자연건조 할 때 신문지 같은 걸로 모자 형태를 만들어서 안에다 끼운 다음에 말리시면 사실 더 좋아요.
음. 여자다 보니까 화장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럼 여기에 항상 많이 묻어있어요. 손세탁 하거든요. 모양 잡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맞아, 맞아.
음...
그래가지고 맨날 이렇게 수건으로 돌돌 말아보기도 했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신문지로 이렇게 넣는 게 가장 이 동그란 모양을 잘 유지를 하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집에 혹시 뭐 스팀 다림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음. 음.
어, 네. 어, 네.
탱탱볼이나 아니면 수건을 엄청 빡빡하게 넣어서 모자 모양을 만든 다음에
아.
음.
스팀으로 이렇게 해주면 케어하고 나온 듯한
어.
어.
그런 느낌이 또
어.
네.
있거든요.
모자가 땀이 제일 많이 나는 이마 부분에 접촉하는 제품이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금방 변색되고 변형이 일어나고 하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쓰신 모자는 계절 바뀌기 전에 한번 세탁해 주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어, 맞아요. 음, 음. 음, 음. 어.
이것도 진짜 중요해요. 건조기도 한 번에 다 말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타이머 같은 거를 설정을
네.
네.
해두시고 십 분이면 십 분, 이십 분이면 이십 분 이렇게
어.
어.
체크를 하면서 보시는 게 좋아요.
아, 네.
모자를 아주 사랑하는 게 느껴집니다. 네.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기 때문에 <laughs> 제가 버린 모자도 많고요.
음. <laughs> 네.
<laughs>
아, 어쩐지 파라마운트 피커스에서 모자를 구매를 하면은 굉장히 새 것처럼 컨디션 좋은 모자들이 배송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어, 론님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 쇼핑하면서 뭔가 나만의 노하우가 있잖아요. 처음 오는 분들한테 뭘 좀 구매를 하면 좋을지 이런 팁들은 있을까요?
어. 만약에 이런 빈티지 모자가 처음이신 분이 가게에 첫 방문을 했다.
음.
주력 아이템이라고 할 만한 거는 나이키의
음.
어, 네네.
헤리티지 팔십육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콜라보레이션 모델들이에요.
오. 네.
나이키 매장 가면 헤리티지 팔십육이 사실 제일 많거든요.
네.
핏적으로 봤을 때 가장 익숙하실 거예요.
아.
그렇죠.
핏은 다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본인한테 없는 색깔이라던가 모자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네이비나 블랙이나 회색
음.
기본.
같은 기본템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롤렉스 모자들이 있어요.
음. 음. 오.
어, 네.
이제 롤렉스가 구십 년대에는 시계를 사면 그냥 모자를 이렇게 주는 그런 게
아, 진짜요?
아.
있었어요.
롤렉스 시계를 안 사와서
네.
그러니까요, 저도.
몰랐습니다. 네.
이십일 세기
네.
네.
넘어와서부터는 켄터키 쓰리 데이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골프 대회나 뭐
네.
아.
요트 대회나 대회 스폰서로 롤렉스가 있을 때
음.
들어가면서.
관계자들한테 그냥 나눠줬던,
아.
아.
가지고 있는 사람도 굉장히 수가 적은 거죠. 그래서 이제 빈티지 시장에서는 이 롤렉스 모자가 가장 레어한 제품으로 취급이 되고 있어요.
아.
금액은 좀 있지만 이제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살 수 없었던 제품이네요.
그러네.
그게 그,
네.
비매품, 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이렇게 약간 긴 편이라서 요즘 모자 핏이 잘 안 어울려요.
네네.
저는 되게 얕은 모자를 좋아하거든요.
아.
어, 똑같아요.
네네. 어, 저도 얕은
소수, 아,
음.
모자.
얕은 거 좋아하세요?
네.
너무 반갑네.
어, 네.
<laughs> 둘레가 큰 걸
어.
네네.
빵이 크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빵이 큰데 높이가 낮으면은 깊이가 얕아도 애기 모자 같은 느낌이 잘 안 나요.
어, 네.
그런 거를 좀 시도해 보실 만한 모자들이 이쪽이랑 여기가 그냥 쫙 그렇게
어.
랄프 로렌 쪽.
네, 있다고
어.
네네.
보시면 됩니다. 마음껏 와서 안 사셔도 되니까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네.
저 화장했는데 모자 써도 돼요?
화장이 묻어서 오염이 너무 심해지거나 하면 저희 또 다시 세탁을 해서
네. 음.
아.
상품화를 하기 때문에 부담 안 가지시고 다 착용 자유롭게 해보셔도 됩니다.
음. 저희가 그러면은 모자를 몇 개 써보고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보여드리고, 네.
좋습니다. 음. 좋습니다. 짜잔!
짜잔! <laughs> 모자, 모자 쪽이니까 짜잔!
<laughs> 오, 짜잔!
네.
음.
일 순위로 마음에 들었던 맥도날드 모자 써봤는데 그거 엄청 낮아요.
네. 그러니까 거의 안 보이는데 맥도날드가?
그러니까 약간 유태인들 쓰는 그런 모자처럼 너무 낮아가지고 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그, 네. 아, 너무 좋아요. 딱 론님 스타일.
네, 저, 저 고낮은 모자 좋아하거든요.
음.
딱 제 모자입니다.
되게 잘 어울립니다.
이거 쓰고 맥도날드 가서 빅맥 달라고 해서 먹어야지.
네. 어, 저는 살짝 바스킨라빈스 컨셉으로 해가지고 좀 하프겔란?
네. 어, 네네. 약간 바비 같기도 해요.
<laughs> 해서 저 핑크색 잘 어울립니다.
나실님 핑크색이 잘 어울리시네. 네.
좋아해요. 어, 마음에 들었어요. 네. <laughs> 저도 이게 고가 너무 깊으면은 조금 안 어울리더 머리 길어 보이더라고요.
네. 음. 어, 그래요? 어, 저는 이제 두상이 크다 보니까 모자를 큰 걸로 가려버리면 더 머리가 커 보이더라고요.
응. 음.
그래서 저는 약간 얹어 쓰는 느낌으로 쓰거든요.
아, 그쵸, 그쵸.
짜잔!
짜잔!
추천해주신 롤렉스 모자 한번 써봤습니다.
맞습니다. 어, 어.
팔에만 차는 게 아니고 머리에 한번 <laughs> 써봤습니다.
네. 네, 머리에 약간 신분 상승한 것 같은 느낌이랄까?
어떠신가요, 느낌이? 아, 그래요? 어, 나쁘지가 않네요, 요 느낌이.
어, 괜찮아요.
롤렉스를 머리에 얹은 느낌이. 네.
네, 저는 좀 롤렉스의 그 시그니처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어울리는 거.
가봤고, 저는 오늘 옷이랑 약간 어울리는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네. 어, 네.
판단은 네, 여러분이 해주시고요.
편하고 뭔가 잘 가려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저는
친구들한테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 올해 너 생일 선물로 롤렉스를 준비했어. 약간 이러면서.
아, 대박. 꿀팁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다음 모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네.
여름이니까 화이트 칼라 모자로 맞춰봤는데, 나실님 같은 요런 빨간색 글씨가 들어간 경우에 이제 실패할 수 없는 칼라 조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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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니까요.
저는 이제 오래된 랄프로렌의 팬이다 보니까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음, 아, 그쵸.
랄프로렌 카페 저 가본 적이 없거든요.
어, 이거 꼭 쓰고 다녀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쓰고?
<laughs> 어, 쓰고 들어가.
쓰고 들어가라고? 아, 알겠습니다. 나실님 같은 경우에는 축구 경기 보러 가는 거지.
아, 그러니까요.
어, 어.
요즘 축구에 빠져 있는데 빠져 있을 때 구매도 해보고 하는 거죠.
음. 관리가 힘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여름철에 흰색 모자만한 게 없어요.
네.
보는 사람도 굉장히 감을 느낄 수 있는 칼라고,
음. 모자 하나만으로 하루에 기분이 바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재미있다. 여기는 모자 다 써보고 싶다 이런 욕심이 드네요. 음.
가게가 너무 이쁘고 쾌적하고 해서 기분 전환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샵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맞아요. 꼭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우후!